11장입니다. 스크롤을 따라와서 회전한 도넛을 만들어 볼 텐데요. 웹에서 이제 다양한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수 있는 기술은 계속 꾸준히 진화해왔고, 웹 기술의 발전과 함께 우리가 매일 접하는 웹사이트들은 다양한 HTML5 캔버스와 WebGL 기술을 바탕으로 3JS와 같은 강력한 라이브러리가 등장하여 웹브라우저에서 복잡한 3D 그래픽을 구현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3JS만 사용하게 되면 다양한 입체감을 만들 수는 있겠지만 명령형으로 작성을 해야 돼서 가독성과 유지보수성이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을 React와 결합한 React 3 Fiber라는 라이브러리를 사용해서 조금 더 편리하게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00년대 초반에는 Adobe Flash가 많이 사용되었습니다. 당시 정적인 웹사이트에 풍부한 애니메이션과 interactive한 요소를 포함할 수 있어서 인기가 많았지만 결국 모바일 기기의 발달 그리고 보안 취약점 등등의 문제 때문에 iOS에서 플래시를 지원하지 않겠다고 선언한 이후에 플래시는 쇠퇴가 되었고, 이후 HTML5에서 비디오, 오디오, 캔버스 등 멀티미디어 요소를 지원하고 CSS3에서 transform, 애니메이션 등의 속성이 발달하면서 대부분의 플래시 기능을 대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장에서는 React와 3JS를 활용하여 스크롤할 때마다 3D 도넛 모델이 화면을 따라 움직이거나 회전하도록 만들어 일반적인 웹경을 넘어 interactive한 시각적 효과를 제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React와 3JS로 미리 생성된 도넛 모델링 파일을 load하고 GSAP 라이브러리를 사용해 스크롤 이벤트를 감지해 스크롤 위치에 따라 도넛의 위치 및 회전값으로 움직임을 부여해서 interactive한 웹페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JS는 웹브라우저에서 3D 그래픽을 생성하고 렌더링하기 위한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입니다. 순수 바닐라 자바스크립트에서도 충분히 3JS 라이브러리를 통해서 다양한 interaction을 구현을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R3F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면 훨씬 더 간결한 방법으로 효과적으로 3D interactive 웹을 만들 수 있습니다. React는 페이스북에서 만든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로 component 기반으로 UI를 재사용 가능한 component 조각으로 분리해 관리할 수 있으며 가상 DOM을 사용해서 효율적인 성능을 가진 기능을 개발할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component 기반 개발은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마치 레고 블록을 조립하듯 작은 부품들을 조합하여 복잡한 UI를 만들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웹페이지의 header나 내비게이션 바, 그리고 footer 등을 각각의 component로 만들어 조합하는 것도 component 기반 개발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Frontend framework의 리서치를 통해서 매번 이렇게 survey를 진행해서 한 해의 동향이나 이런 것들을 볼 수 있는 State of JS라는 사이트를 소개드립니다. 이 사이트를 보면은 2016년도부터 해서 계속 꾸준히 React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이 사용하는 framework를 선택하는 것이 왜 중요할까요? 생태계의 넓고 좁음은 해당 기술에 대해 라이브러리를 얼마나 사용할 수 있을지 규모를 의미합니다. 넓은 생태계라면 많은 개발자들이 그리고 AI를 검색해서 자료를 찾을 때도 더 많은 공유되는 자원들을 쉽게 찾아볼 수 있고, 이는 곧 생산력의 증대로 이어집니다. 그런 의미에서 React는 매우 넓은 생태계를 가지고 있어 필요한 기능을 위한 라이브러리나 도구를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저수준 언어란 컴퓨터의 하드웨어와 매우 가깝게 동작하는 프로그래밍 언어를 의미하는데 인간이 이해하고 작성하기에는 상대적으로 어려운 언어를 의미합니다. WebGL의 경우 그래픽카드를 직접 제어하는 저수준 API이기 때문에 복잡하고 사용하기 어려울 수 있어 3JS와 같은 라이브러리를 사용해 개발자가 더 쉽게 3D 그래픽을 다룰 수 있게 해줍니다. 3JS에는 다양한 객체들이 있는데 크게 보면 이 장면을 구성하는 씬 객체가 있고 그 내부에 mesh라는 객체와 mesh를 바라봐주는 카메라라는 객체가 있습니다. 방금 보셨던 3JS example들처럼 이 카메라를 돌려서 볼 수 있고, 그리고 라이트라는 것을 사용해서 이 빛이 어느 방향에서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mesh에 적용을 해서 사용을 할 수 있습니다. mesh 내부에는 geometry와 material이 있는데요. 질감이나 재질 그리고 여러 가지 모양들 이런 것들을 구성하는 다양한 객체들이 접목이 되어서 mesh라는 객체를 만들게 됩니다. 마치 영화 세트장을 만드는 것처럼 이러한 요소들을 사용해 다양한 연출을 해볼 수 있습니다. 3JS는 3D 장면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트리 구조로 만드는데 최상위에는 씬 객체가 있고 라이트 카메라 객체 등을 사용해 확대 축소, 세기 등을 조절해 mesh 객체를 비추거나 바라볼 수 있습니다. mesh 내에는 다양한 material과 geometry 객체를 사용해 질감이나 색상 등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3JS로도 충분히 3D 웹사이트를 만들 수 있지만 R3F를 사용하면 3JS를 React 환경에서 쉬운 문법으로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는데 기존 명령형 코드를 선언적으로 작성할 수 있고 JSX라는 자바스크립트 XML 코드를 사용해 코드의 가독성 및 유지보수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크롤해서 carousel 같은 UI도 만들어 볼 수 있겠습니다. 만약 3JS 라이브러리만 사용한다면 명령형으로 객체를 담아서 씬에 add하는 이런 명령형 구조로 add를 사용해서 뭐 큐브를 만들어서 선언한다든지 이런 명령형 구조여서 코드를 읽기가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React 3 Fiber 같은 경우는 이런 씬 객체라는 component를 만들어서 이 캔버스 내부에서 뭐 카메라를 어떻게 쓰고 mesh에는 어떻게 작용을 하고 그 안에 geometry와 컬러들은 지정이 될 것인지 XML 문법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훨씬 가독성이 좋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개발을 하다 보면 개발 문서가 잘 되어 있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Vite 공식 사이트처럼 문서가 잘 되어 있는 경우 이 가이드를 참고해서 진행을 할 수 있을 텐데요. 개발 문서를 통해 빠르게 문제에 대한 troubleshooting이나 기능 개발을 할 수 있겠죠. Vite 같은 경우는 프랑스어로 빠르다라는 뜻으로 bundling 도구 중 하나인데요. Webpack, Rollup, 그리고 Parcel 같은 도구는 이런 bundling 작업을 진행을 해줌으로써 frontend 개발자의 생산성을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기존에는 지루할 정도로 길었던 서버 구동 시간이 있었는데요. Vite 같은 경우는 ESBuild를 사용하고 있고 이를 사용해서 Webpack, Parcel과 같은 기존 bundler 대비해 10에서 100배 정도 빠른 속도를 제공합니다.
기존에는 개발 서버를 띄우기 위해서 전체 모듈들을 다 bundling 한 다음에 bundle된 기반으로 서버를 띄웠다면, 지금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HTTP request를 활용해서 서버를 먼저 시작시키고 dynamic import로 브라우저에서 지원하는 ESM 모듈을 활용해서 이 모듈들을 각각 요청해서 routing해서 화면을 빠르게 띄워서 개발 서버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개발 중에 모듈을 하나 수정하더라도 bundle base가 아니라 바로 모듈이 수정된 부분만 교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빠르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Vite를 선택하는 것이 아주 탁월한 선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Vite 설치를 하기 위해서 1장에서 Node.js를 설치하고 npm을 설치했기 때문에 한 번 더 Node 버전과 npm 버전을 확인해 보세요. npm 말고도 pnpm이라든지 yarn 그리고 Bun 이런 패키지 관리자들이 많이 있지만 가장 많이 사용하고 전통적인 방식인 npm을 사용해서 Vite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ite로 latest basic 이렇게 선언을 해줍니다. Y를 눌러서 이렇게 설치를 하고 나면 framework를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React를 선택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다른 language를 사용하기 위해서 JavaScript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scaffolding이 끝나고 나면 명령어를 수행하라고 나오는데요. 그대로 따라서 수행을 해줍니다. 설치가 모두 끝났네요. 설치가 끝났으니 npm run dev로 실행을 해줍니다. 그러면 localhost 5173에 개발 서버가 떴다고 알려주고 있는데요. 한번 확인해보면 Vite와 React를 사용한 기본적인 React UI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파일들을 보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생성된 것을 알 수 있는데 Vite config라든지 README, markdown으로 작성된 부분, package JSON 최신 버전으로 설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Node 모듈 같은 경우는 GitHub에 올리지 않도록 git ignore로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을 텐데요. Node 모듈에는 패키지 매니저가 설치한 갖가지 다양한 모듈들이 모두 설치가 되어 있고, public 폴더에는 이 Vite 아이콘, 그리고 src에는 asset 폴더의 아이콘과 app.css라고 해서 화면에서 이렇게 돌아가는 애니메이션을 구현해 놓은 CSS 파일이 있고요. app.jsx 파일에서 app.css를 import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앱이라는 component를 하나 만들어서 이 앱 component를 내보내고 있고, 카운트를 증가시킬 수 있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setCount 해서 기존 카운트 상태에 플러스 1을 해주는 상태 관리를 사용해서 카운트를 증가시킬 수 있도록 구현이 되어 있고, index CSS는 common 형태의 공용으로 사용하는 스타일들이 선언이 되어 있고, 이 main JSX에서 JSX component를 가져와서 렌더링을 해주고 create root라고 해서 get element by id root id를 선택을 해서 root를 만들어서 React를 전체적으로 렌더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index HTML을 가보면 script type module로 이렇게 main JSX가 연결되어 있고 id root를 가진 div 태그 하나만 있습니다.
이를 활용해서 이제 React를 전체적으로 렌더링 하는 것입니다. 그 외에 git ignore 파일은 아까 언급했듯 git에 이제 올리지 않을 목록들을 지정을 할 수 있고 1장에서 설치한 ESLint와 결합을 해서 ESLint 설정 파일을 이렇게 다루어 볼 수 있겠고요. 어떤 부분들을 rule set으로 가져갈지 처음에는 recommended로 세팅을 하는 것이 좋겠죠. 우선은 recommended 추천 목록으로 기본적인 rule set을 정하고 overriding 하면서 추가적인 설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Package lock JSON 파일 같은 경우에는 package JSON으로 설치된 라이브러리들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설치된 라이브러리를 기반으로 정확한 버전들을 고정해서 다른 사람과 공유하게 되면 모든 개발자가 동일한 버전의 패키지 의존성을 설치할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Vite 파일 같은 경우는 Vite 설정 파일로 build 옵션, 서버 설정, 플러그인 등을 설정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Linting 같은 경우는 소스 코드를 분석해서 프로그래밍 오류나 버그, 스타일 오류 등의 의심스러운 구조를 찾아내는 자동화된 프로세스입니다. Linting은 코드 품질 향상, 잠재적인 버그 조기 발견, 코드 스타일의 일관성 유지 등의 역할을 하며 팀 내에 일관성 있는 코딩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Package JSON 내부에 스크립트를 보면 명령어들이 보이는데요. npm run dev 스크립트를 실행했기 때문에 개발 서버가 뜨는 것이고 build 또는 lint 실행해서 이 파일들의 lint를 할 수 있고 npm run preview 이런 식으로 preview를 띄워서 확인을 해볼 수도 있겠습니다. 개발 서버를 확인하기 위해서 npm run dev를 사용하시면 되겠고요. 만약에 배포를 하고 싶다면 build를 해서 정적 컨텐츠 배포를 할 수 있는 곳이면 어디에든 배포를 해볼 수 있겠습니다. 우선 settings json 파일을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에 세팅을 1장에서 다 마쳤는데요. 저장을 했을 때 이 ESLint 설정에 따라서 계속 수정이 되도록 Prettier와 ESLint linting을 통해 저장을 했을 때 자동으로 오류들이 수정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Prettier와 ESLint config Prettier를 설치를 해서 ESLint의 Prettier 설정을 가져와서 Prettier 룰을 설정을 해주어야 이렇게 정상적으로 Prettier 설정에 의해서 ESLint가 발동을 해서 저장할 때마다 이 Prettier 설정도 적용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선 React를 Vite로 설치를 했지만 3D 효과를 사용하기 위한 Three.js 라이브러리와 React 3 Fiber를 사용해서 조금 더 R3F 문법으로 쉽게 작성을 해보고 React 3 Dray라고 해서 React 3 Fiber의 더 추가적인 기능들을 도와주는 패키지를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설치를 마쳤다면 이 app component 위치를 앱 폴더 하위로 옮겨주고 본격적으로 개발을 할 텐데요. index CSS 내용을 기본적으로 이렇게 변경을 해줍니다. 캔버스를 사용할 것이기 때문에 높이를 100vh로 하고 넓이를 100%로 진행을 했습니다.
React 3.5의 다양한 라이브러리의 속성들이 오류가 뜰 수 있는데요. 이 설정을 통해서 그런 오류들이 뜨지 않도록 설정을 off로 바꿔줍니다. 그리고 Vite config 파일에 항상 이 3와 React 3 Fiber Gray가 포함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해주고 사전 bundling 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는 개발 서버의 구동 시간을 개선해주고 hot module replacement 기능을 개선함으로써 좋은 개발 경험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과도한 include 사용 시에는 사전 bundling 시간을 증가시킬 수 있으므로 사용에 주의해야 합니다. Hot module replacement HMR은 개발 과정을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어주는 도구로서 hot module reloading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는 애플리케이션이 실행 중인 상태에서 모듈을 교체, 추가 또는 제거를 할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인데 개발 중에 이렇게 타이핑을 하고 저장만 해도 변경사항을 개발 서버에 즉각 반영할 수 있습니다.